놀랍게도 단골분들도 이제 그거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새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졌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톤앤워터를 운영하고 있는 디렉터 노민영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고유의 로스터리 브랜드를 운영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또 직접 베이커리를 보셨겠지만 반죽하고 구워내고 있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저희가 기획한 블렌딩 원두를 4가지 정도를 저희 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3년 연속 블루리본 서베이에 선정이 되었으며, 이번 연도에는 한국소비자협회에서 주최하는 그 카페 디저트 부문에서 우수업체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저희 스톤앤워터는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특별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저희 매장의 어떤 객관화를 잃기 쉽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저희 매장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다만 저희 매장이 가지고 있는 4가지 정도의 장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은 아까 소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로스터리 브랜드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좋은 생두를 select을 해서 좋은 블렌딩을 기획을 하여 손님들에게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지금 4가지 정도의 블렌딩 원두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부분이 저희 매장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두 번째 장점은 저희가 직접 좋은 재료를 선별을 하여 디저트를 직접 기획을 하고 구워내는 것이 저희 두 번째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매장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것들에 대해 저희는 되게 떳떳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올림픽공원을 산책을 하시고 반려견들과 방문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펫밀크를 사용을 하여 애견들을 위한 그런 음료를 만들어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장점은 서로 이제 성장하려고 모인 팀원들이 저희 매장의 시너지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저희 매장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람과의 관계를 제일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일단 저희 매장의 모든 기획하는 것과 판매되는 모든 것들을 그 팀원들하고 소통이나 회의를 통해서 기획을 하고요. 서로 간에 많은 대화는 저가 이제 저뿐만 아니라 직원들이 성장하는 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대화들이 서로에게 큰 원동력이 될 것이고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 또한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는 팀원들이 손님을 대할 때 더 좋은 에너지로 이제 손님들에게 전달이 되는 것을 보고 있고 그런 것들이 선순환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사람과의 관계를 제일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일단 저는 제가 하는 일에 자신감이 있는 편인데요. 처음에 리프를 하게 됐을 때 이게 모집 고객들이 안 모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이제 여기는 꼭 방문을 해주셔야 되는 손님들이 많으시고 그냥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과연 내가 리프를 채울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게 놀랍게도 이제 오픈이 되고 나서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고객들이 모여지는 걸 봤을 때 아, 우리 매장이 이렇게 인지도가 있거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놀라우면서 신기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처음에 리프를 시작했을 때 늘 오시던 분들도 좋지만 새로운 분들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놀랍게도 단골 분들도 이제 그거를 해주시고 그다음에 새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새로 오시는 분들과 또 다른 소통을 통해서 그분들의 일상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에 되게 좋다고 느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간혹 이제 다른 음료로 대체를 원하시거나 디저트로 대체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셨으나 사실 그분들은 아직 시스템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이셨고 안내를 해드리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안 좋은 점은 딱히 없었던 걸로. 네. <laughs> 저희 매장에 점심시간마다 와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항상 하루도 빼놓지 않고 방문을 해주시는 분들이세요. 근데 이제 그분들께서 이번에 리프를 구독을 하시면서 이제 처음 주문을 해주실 때 제가 이거 어때요? 너무 좋죠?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되게 환하게 웃으시면서 아, 너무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진짜 이렇게 해서 남는 게 있느냐 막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커피를 주문을 해주시고 또 디저트를 더 추가로 주문을 해주셔서 더 원래 점심시간에 이제 커피만 즐기셨다면 디저트까지 같이 이제 함께 공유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도 너무 좋았고, 즐기고 이제 나갈 때 따뜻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도 되게 좋았습니다. 사실 물가가 많이 오르고 카페가 많이 쉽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아메리카노나 라떼나 우유 들어간 이제 beverage들은 특히나 그런데 생각의 전환을 하셔서 한번 해보시면 저는 더 좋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커피뿐만 아니라 저희 매장과 같이 소통을 해주시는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